안녕하세요. 홍송가구 대표 김진구입니다. 저는 이번 강의 내용을 지금 굉장히 험하게 생긴 오리지널 미국에서 생산한 레이지보이 소파를 염색하는 과정을 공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상태를 보시면 화면에서도 이제 비춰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은 굉장히 험해서 가죽이 이제 생명이 다했다 해서 바꿔야 될 시기입니다. 그러나 우리 기술이 획기적으로 발전이 돼 있어가지고 저희 기술로 이거를 새 가죽의 90% 수준에 육박할 만큼의 생명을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드는 기술을 저희가 보여드리고 또 그것을 앞으로 계속해서 더 개발 추구해 나갈 예정입니다. 제일 먼저 작업 과정을 공개하면 먼저 세안을 먼저 해야 됩니다. 세안 세척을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가죽을 이제 수명을 길게 하기 위해서 바인더 약품을 처리하고 그 다음에 수성 염색을 하고 수성 염색이 끝난 후 유성 염색으로 하는 그런 작업 과정으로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소프트하고 UTR 접착제를 섞어서 상처가 심한 부분에 또 상처가 없더라도 일단 에나멜 신나로 때를 닦은 다음에 접착제를 발라줘야 됩니다. 접착제를 지금 이 정도면은 최소한 한 15회 정도는 발라줘야 돼요. 그러니까 발라주고 닦고를 계속 반복해야 되겠죠. 발라주고 닦고를 가장 주의사항입니다. 그리고 앞전에서도 얘기했지만은 지금 햇빛에서 작업하시면 안 된다. 바인더 작업은 음지에서 해야 된다. 특히 이 두 개의 약품 중에서 UTR이라는 약품은 약간의 해가 있어도 괜찮은데 지금 소프트의 경우에는 해가 있으면 안 됩니다. 그건 아주 실패가 되는 거예요. 이 종이컵에 가생이 가루하고 하얀 백색 가루가 있어요. 백색 가루하고 바인더 소프트하고 UTR 섞은 거에다가 수성 염색약을 지금 현재 있는 가죽 색상, 염색해야 될 가죽 색상과 비슷한 색상을 넣어서 이렇게 홀이 버터카드 만들어서 메우고 어때요? 건조된 다음에 마른 다음에 이게 마른 다음에는 도로 닦아야 되겠죠. 퍼디 작업이 끝나고 메우기 퍼디 작업이 끝나고 그 다음에 320바 원형 사포입니다. 원형 사포로 평탄 작업을 해주지 않으면 칠을 하면 어때요? 7층이 생겨요. 7층이. 7층이 생기면은 굉장히 보기가 흉하죠. 이게 샌딩 기계를 한번 돌려서 매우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봉제선에서 실밥 같은 거를 샌딩기로 날려버리면 어떻게 돼요? 다시 미싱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 점을 주의하고, 또 그 다음에 현재 포리포터가 붙어있지 않는데 필요 없이 이걸 갈아내면 안 되잖아요. 그럼 가죽을 갈아내잖아요. 그런 두 가지를 주의하면 될 것 같아요. 그야말로 빨강, 노랑, 검정 이 세 가지가 뭐예요? 삼원색이죠. 그 삼원색에 조색을 해서 이른바 밤색을 만들어서, 지금 이 소파가 약간 진한 밤색이에요. 밤색을 만들어서 그 다음에 이 밤색의 수성은 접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바인더, UTR이라는 바인더하고 소프트랑 반반씩 섞어서 반드시 그늘진 곳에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배합된 거를 좋은 채로 걸러야 됩니다. 이게 시중에 가면은 칠 가게 가면은 이렇게 걸르는 걸음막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걸러요. 자, 이렇게 해서 걸르고, 걸른 다음에 앞 조절을 잘해야 되겠죠? 앞 조절. 칠 하시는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또 칠도 가죽 칠은 어때요? 일반 칠하고 다르죠? 실리콘 재질입니다. 실리콘 재질. 휘어져도 부러지지 않는다. 수성 염색은 거의 한 90% 끝났습니다. 끝나고 지금 이제 옆 부분에는 수성 염색까지는 할 건 없고 유성으로 할 건데, 지금 이거 손잡이 같은 데가 왜 여기는 유성으로 하느냐? 여기는 상처가 전혀 없어요. 샀을 때 기준으로 봤을 때 거의 그대로 95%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유성으로만 해도 된다. 수성을 안 해도 된다. 유성으로 하든 뭘로 하든 제가 이 목재에 칠이 묻으면 안 되니까. 이 상태는 약간 건조가 된 다음에 유성 작업을 할 겁니다. 유성 작업을. 유성칠을 이제는 그 유색이 샌딩하면서 사포에 의해서 벗겨진 부분들이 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자기 색상을 한번 색소를 다 뿌려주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부분적으로 어디 빠진 부분, 샌딩하면서 빠져나간 부분이.
홍송가구의 특징 하나가 더 있다면 제품을 하청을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말은 다 그렇게 하는데 실제로는 하청 안 주는 회사가 거의 없습니다. 오너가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도 거의 없고, 꼼꼼한 데 어디 빠진 데가 없나 살펴보면서 정밀하게 해야겠죠. 이렇게 해서 색소가 날아가거나 닦아진 부분은 전부 새로 칠을 다시 다 했습니다. 지금 작업하는 칠은 LSC라고 해서 가죽의 끈적거림이나 이런 거를 방지시켜주는 칠입니다. 사실 이 칠이 좀 비싸기 때문에 일반 회사에서는 그걸 쓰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지금 광택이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가져왔을 때보다 광택을 조금 줄여서 지금 여기까지는 일반 회사의 염색 과정과 거의 비슷합니다. 단지 퀄리티의 차이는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염색이 지금 퍼티 작업이라고 하죠. 이제 우리가 쓰는 말로는 그냥 메우기 작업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되 얼마나 부드럽게 또 그냥 얼마나 새 가죽에 버금가게 했느냐 하는 기술의 퀄리티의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홍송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것보다 더 내구성이 강한, 다시 말해서 새 가죽에 버금가는 그런 데에 저희가 지금 기술을 도전하고 있고, 또 지금 현재 개발된 기술이 거의 거기까지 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피스에 들어있는 약품을 사용할 때 제가 여기서 모든 걸 다 혼합해서 넣습니다만은 중요한 건 뭐냐면은 여과기로 걸러야 합니다. 여과기로 걸르는 건 다 똑같은데 저희는 좀 특수하게 걸러요. 여과기를 두 번 거칩니다. 아주 촘촘한 데 하고 또 이렇게 망이 또 하나 있는 데 하고 두 번 거치고, 또 이 안에 MEK라는 화공약품을 또 넣습니다. 그 넣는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에 그 매트라는 무광 약품이 들어있어요. 그 무광 약품은 작은 알갱이가 하얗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안 녹습니다. 그래서 MEK를 섞어서, 사실 이게 저희 회사 입장에서는 기밀입니다. 기밀. 그러나 가능하면은 웬만한 걸 다 공개하겠다는 게 저희 방침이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먹고 사느냐고요? 예, 공개하고도 충분히 먹고 살 만큼의 기술력이 있다. 약품을 다 가르쳐줘도 우리가 먹고 살 만큼의 기술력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이게 홍송가구가 개발한 약품입니다. 마지막에는 전체를 다 코팅을 해서 우산을 씌웁니다. 그래서 이 우산 속에 모든 지금까지 했던 염색이 씌워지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내구성 있게 갈 수 있다. 그런 차이가 있다는 것을 거듭 강조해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마무리 칠을 하는 순서. 이 칠이 곱게만 나와준다면은 최종적으로 마무리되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모든 작업을 마쳤습니다. 6강 강의를 하면서 앞으로 7강, 10강, 1000강, 만강 이렇게 갈 때까지 여러분들도 저는 처음 몰라서 이거 지금 유튜브로 올렸는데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세계적인 아마 염색 기술이라든가 제조 기술이라든가 그 외에 가주 리폼 기술을 속속들이 정보를 제공할 것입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